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영천시청에서 차량 십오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이며 이 차선 도로와 인접하여 차량 통행이 편리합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시 임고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면적 백육십이 제곱미터에 전이 오십오 제곱미터, 건면적 사십삼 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진입도로 잘라있고 임고 아이씨와 인접합니다. 저렴한 매매금액 몽땅 삼천만 원입니다. 마당에는 오래전 소를 키웠던 자리와 창고, 아래채가 남아있습니다. 마당엔 바로 주차도 가능하며 창고와 아래채를 철거하면 시야도 훤히 트이겠습니다. 넓은 텃밭으로 쓸 공간도 충분하니 철거하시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본채 내부입니다. 본채에는 주방과 방삼, 욕실이 구성됩니다. 수리는 많이 해야 하나 수리비 감안해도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작은 방 뒤로 욕실이 구성되며 보일러실과 연결됩니다.
맞은편에 창고가 있어 잘 손질하여 사용하시면 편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우사 자리에는 주차장으로 만들고 나머지 창고와 아래층은 텃밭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토지 평수가 충분하고 위치가 좋아 저렴한 가격으로 매입하여 예쁘게 고쳐 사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